지난 4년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시민들께서 또 언론인 여러분께서 적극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고, 또 우리 경주시가 추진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지난 6일 지방선거에서 지난 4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중단 없는 경주 발전을 이루어 달라는 시민들의 염원이 있었습니다. 시민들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서 다시 4년간 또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번 선거에서 내건 슬로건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더 큰 경주, 더 나은 미래라는 목표를 세우고, 사람이 옵니다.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이 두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선거를 치렀는데, 그다음에 우리 경주시를 역사문화관광 특례시로 지정을 해서 우리 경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행정수에 앞으로 우리 경주의 관광 인프라를 좀 잘 다듬어서 관광 2000만 시대를 꼭 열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경주, 더 나은 우리 경주의 미래를 위해서 변화 도약 이루고 또 시민 행복을 위해서 힘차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의 브리핑 내용과 배부해드린 유인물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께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시 컨벤션 사업을 쭉 펼치고 계시는데 이게 인근 도시에서 이제 이게 크게 생겼을 때는 상당히 향후 하이코에 타격이 올 것 같은데 포항에서 대대적으로 전시 컨벤션 사업을 하는데 향후 여기에 대한 대책을 갖고 계신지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포항, 울산 지금 대형 컨벤션센터를 짓고 있는데 지방도시의 컨벤션센터 성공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좀 신중하게 접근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문제는 포항이 우리 경주를 대표하는 수도도시지 않습니까? 자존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 컨벤션센터 꼭 있어야 되겠다는 목적의식을 가지고 하는데 그걸 하지 말라고 말릴 수는 없는 것이고, 다만 우리 경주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면은 지금 경주는 다른 도시보다는 경쟁력이 있다고 저희들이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컨벤션은 어마어마하게 잘 됩니다. 이게 exhibition, 전시가 안 되는 거예요. 전시 안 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전시 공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대형 전시가 가능하도록 지금 확장 공사를 지금 설계를 끝내고 할 계획인데, 어쨌든 우리 경주는 다른 도시에 비해서 숙박시설과 또 행사 이후에 부대 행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어서 우리가 좀 더 전문성을 발휘해서 노력하면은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경주 마이스 산업은 잘 되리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돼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미에서 소담환경 특별법이 지금 개정된 지가 지금 3년째가 되죠.
근데 이게 보통 4년, 4년, 4년 단위로 계획을 끊어 나가실 텐데 전번에 1기 마치고 재선 도전하실 때는 1기 때 약속했던 씨앗 뿌렸던 여러
지속 가능하게 갈 수 있는 그 기반을 제가 만들어 놓고 가는 것이, 벽돌 하나 쌓아놓고 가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시장으로서 주어진 직무를 다하겠다, 이런 말씀. 또 좋은 대책을 마련해야죠. 저게 몇천억이 들 텐데 어쨌든 어렵더라도 우리가 사야 저게 개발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차차.